지금 한동훈 후보하고 원희룡 후보하고 이제 각을 엄청 세우고 있잖아요.
둘이 토론하는 걸 우연히 봤어요. 유튜브에서 봤는데 법사위보다 더 재밌더구만.
<laughs> 둘이 다시는 안 볼 것처럼 싸우던데 보니까.
<laughs> 예? 아 그리고 저도 이제 법사위를 하다 보면 상대방 얘기할 때 막 상대방이 끼어드는 거 있잖아요.
네.
끼어들기. 제가 이제 못하게 지금 계속 하려고 그러는데 이건 뭐 그냥 서로 무슨 말을 하는지 듣지를 않아. 그리고 자기 말만 막 계속 하는 거야.
<laughs> 그러면서 <laughs> 원희룡 후보가 한동훈 후보한테 쫑알쫑알 된다고.
거의 뭐 아무 말 대잔치더구만. <laughs> 쫑알쫑알 누가 얘기했어요?
<laughs> 원희룡 후보가 방송에 나가서 한동훈 후보에 대해서 쫑알쫑알 된다고.
예. 그건 깐족깐족이 아닌가?
<laughs> 근데 한동훈 후보가 지금 각종 여론조사에서 크게 앞서가고 있잖아요. 한동훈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은 거 아닙니까?
아니 김어준도 지지한다면서요.
아, 진짜.
한동훈을. <laughs>
<laughs> 공식 지지합니다. <laughs>
저도 김어준을 따라서 <laughs> 응원합니다.
공식 지지합니다. 지금 결선 투표는 갈까요?
결선 투표가 안 될 것 같은데요.
그죠. 지금과 같아서는.
왜냐하면 지금 서로 뭐 단일화 얘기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 그 얘기 나오는 순간 나는 안 돼 이거잖아요.
그러니까요. 지금 나경원, 원희룡 두 사람 혹은 뭐 저기 뭐 누굽니까? 나머지 한 분 갑자기
윤상현.
윤석열 <laughs> 죄송합니다.
네. <laughs>
<laughs> 세 분이 단일화 얘기하잖아요 지금.
이런 싸움에서요. 단일화라는 얘기는 진짜 입도 뻥긋 하면 안 되거든요.
마지막 순간까지 가야 되는데.
왜? 할 때는 기습적으로 전격적으로 하는 거고 단일화를 얘기하는 순간 단일화 대상이 되는 사람들은 아 이번 선거를 못 이기겠다 하는 것을 대중들에게 인식시키는 거거든요. 그래서 바보 같은 전략이죠.
근데 지금 예를 들어서 한동훈 후보가 당 대표가 됐어요.
하더라도 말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해야지.
근데 지금 원희룡 후보는 대통령실의 의중을 지금 등에 업고 나온 사람이잖아요. 발언도 그렇고 인식도 그렇고. 저 정도 인식인데 대통령실하고 지금 당하고 생각이 달라지는 거 아닙니까? 그러면
그러면 이준석, 김기현 전 대표들이 끝이 안 좋았지 않습니까?
저게 제대로 갈까요?
그런 전철을 밟지 않나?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.
어떻게 할까요?
쫓아냄을 당하지 않을까.
어떻게?
지금 뭐 댓글 사건도 터지고 있고 뭐도 있고 또 영부인과 감정도 안 좋은 것 같고
네. 서로 서로 자기들이 가진 카드가 뭔가 있는 것 같죠, 지금.
그럴 수 있죠.
예. 왜냐하면 한동훈 후보도 뭔가를 공개하면 위험하다 이런 식의 발언을 한 적이 있거든요. 다 공개하면 위험하다. 그럼 자기가 뭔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.
그리고 핸드폰 비밀번호도 뭐 굉장히 뭐 이렇게 길게 뭐 해서 지금 안 틀리지 않았습니까? 평소에 보완 감각이 좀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전당대회 이후에 집안 싸움이 볼만할 것 같습니다.
둘, 예. 집안.
우리는 그냥 지켜보자고요.
근데 이제 이 집안 싸움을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채상병 특검 아직 8명의 이탈자가 국민의힘에서 필요한데 아직 그런 징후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혹시 한동훈 후보가 당대표가 되면 채상병 그 특검의 돌파가 생길까 이런 기대가 아예 없는 건 아닌데, 근데 이 한동훈과 윤석열 두 사람은 운명 공동체적인 면이 많잖아요. 각도 세우지만. 그래서
이미 돌아선 운명 아닙니까?
그래요.
네, 저는 다시 둘이 봉합하거나 둘이 뭐 다시 뭐 통합 이런 거는 이미 물 건너간 것 같은데,
근데 채상병 건을 그러면 한동훈 그 당대표를 이용해서 통과시킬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? 특검을?
그거는 전략상
말할 수 없어요?
말할 수 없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전략이 있긴 있어요?
그런 것은 말하는 게 아닙니다. 있다 없다도 말하면 안 됩니다.
그러면은 그 상설 특검 있지 않습니까? 박주민 의원이 들고 나온.
그 부분도 저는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었다, 네, 라고 생각합니다.
예. 나중에
모든 거는 기습적으로 하는 거지요.
예.
우리 이렇게 할 거다 그러면 상대방 가드만 올라가죠. 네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이런 일이 반복되면,
공장장이 막 그거를 일부러 끌어냈는데 왜 그런 거야 도대체.
근데 이런 일이 반복되면 사람들이 아, 저건 안 되는 일이구나 하고 관심이 흩어져요.
네.
조용히 있다 확 하자고 하는 말씀도 일리 있지만 관심이 흩어져요.
네.
그러므로 이게 가능하다고 하는 길이 보여야 되거든요. 아, 이렇게 하면
흩어질 수도 있는데 드라마틱한 반전 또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?
그게 있긴 있나요?
네. 법사위에서 항상 드라마틱하지 않습니까? 반전.
그건 의원님이 진행할 때 드라마틱한 거고, 벌써 7월 19일부터 이제 통신 기록이 차근차근 사라진다고 하니까 마음이 급하단 말이죠.
<laughs>
근데 이게 똑같은 얘기 반복, 통과 거부권, 통과 거부권 이걸 반복한다고 생각하니까 무기력해지거나 관심이 급격히 떨어지게 되죠. 그렇게 되면.
아니, 제가 관심을 계속 가질 수 있도록 법사위에서 잘하겠습니다.
예. 청문회는 어떻게 됩니까? 탄핵 청문회는.
오늘도 법사위 있습니다. 네.
탄핵 청문회가 18일 날 하는 거죠.
19일 날.
아, 19일, 1주년 되는.
네네. 19일 날, 26일 날.
대통령 부인하고 대통령실 관계자들 안 올 거 아닙니까? 접수 안 됐다고. 출석 요구서.
법대로 제가 처리하지 않습니까? 국회 증언 감정에 관한 법률 12조 1항 불출석할 때는 정당한 사유서를 제출하게 돼 있거든요. 그 정당하지 않으면 3년 이하의 징역, 1,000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.
대통령실에서는 7명인가 8명인가 지금 채택됐죠.
그러니까 왜 그러면 안 나오는지, 그리고 또 송달을 방해하는 행위 자체, 그것도 똑같은 형량이고요.
예. 송달. 예.
그리고 이미 우편으로 전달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이제 직접 대통령실 가서 접수도 했는데 그때는 접수 뭐 안 받은 걸로 하겠습니다 하고 바닥에 내팽개쳤고,
송달 방해 행위죠, 저게.
그쵸?
네.
송달을 했는데 내팽개쳤고.
대통령실이 접수한 서류를 이 바닥에 내팽개쳤습니다.
자, 대통령실 가서 접수했는데 사무실에서 받은 그 공기관이니까 사무실에서 받는 것을 접수라고 간주한다고 했는데 우리는 못 받은 걸로 하겠다고 저걸 바닥에 내던져 버렸죠.
그러니까 윤석열 정권이 모든 것이 좀 이렇게 아마추어 같아요.
말도 안 되는. 예.
근데 저렇게 해서 아 받았는데 내팽개쳤다 하는 걸 전 국민한테 보여주면 받았다고 다 생각하지 안 받았다고 생각하겠어요?
일단 받았다가 그렇죠. 받았다가 내팽개친 거죠 지금.
저걸 민원실에 놓고 왔대요. 그러면 좀 프로 정신을 발휘해서 놓고 갔어요? 우리 놓고 간지 몰랐는데요? 이게 낫지 않아요? <laughs> 저걸 굳이 저렇게 땅바닥에 내던질 필요가 있나?
그럼 청문회 때 대통령실에서 7명인가 8명이 저기 들어있던 출석 요구서가 저 대통령실 태도로는 우리는 못 받은 걸로 할 거야 라고 했으니까 안 나오겠다는 얘기인데
못 받은 걸로 하는 게 아니라 일단 받았는데 갖다 던진 거잖아요.
그 태도, 대통령실의 머리는 그렇게 돌아간다는 거죠. 우리는 못 받았어 하고 안 나올 거잖아요. 그럼 어떻게 하냐는 거죠. 그냥 고발해가지고 고발하고.
국회에서 다 고발하게 돼 있습니다. 예.
고발은 고발인데 고발은 안 무서워하니까 그쪽에선.
근데 봄날은 가게 돼 있습니다.
예.
따뜻한 봄날은 가고 추운 겨울이 올 날 있어요. 그러면 다 수사 대상입니다.
그러면 대통령실의 7, 8명은 없이 청문회가 시작될 가능성이 높겠네요.
제가 봤을 때는 나올 겁니다.
그래요?
왜냐하면 지난번 그 채상병 특검안 입법청문회도 대부분 다 나왔지 않습니까?
일부는 나올 것이다. 예. 안 나와.
신원식 국방부 장관 한 사람만 해외 출장 관계로 안 나왔거든요.
그러니까 안 나오고 일방적으로 진행되는 게 더 불리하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.
안 나오고 못 견딜 것이다. 못 버틸 것이다. 이건 바로 이거는 고발 각이기 때문에 어려울 것이다.
알겠습니다.